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닥터 홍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야외를 나와봤습니다. 이제 날이 슬슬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슬슬 밖에 나와서 운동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운동하면 어디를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떠올리시나요? 헬스장? 공원? 여러 부분들이 있을 텐데, 이런 공원에서만 운동을 해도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시고 불편한 부분을 더욱 좋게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공원에서 어떻게 운동을 해야지 효과적으로 어깨와 허리 통증을 해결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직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아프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운동 중에 하나, 바로 이거 워밍암인데요. 공원 가서 보면은 대부분 그냥 이렇게 앞에 잡고 이렇게 이렇게 운동하시는데, 이렇게 무작정 잡고 흔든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내 어깨 상태가 어떤지 알고 제대로 된 자세로 운동을 하는 게 좋은데요. 회전근개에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어깨가 굳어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지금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 텐데요. 팔을 쭉 올려서 조금 아프거나 불편할 수는 있지만 팔이 귀까지 닿는다. 그러면은 이거는 팔이 굳어 있지 않은 회전근개 주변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조금 더 많고요. 어떻게든 올렸는데도 팔이 귀까지 가지 않는다. 그러면 이거는 어깨가 굳어있는 오십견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깨가 굳어있는 분들, 그리고 어깨는 굳지 않았지만 회전근개 주변에 염증이 있거나 손상이 있어서 통증이 있는 분들은 이 워밍암을 할 때도 서로 다른 운동 방법으로 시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깨가 굳어있는 오십견이 있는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워밍암의 옆쪽에 서가지고요, 아픈 쪽 손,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인데 오른쪽으로 이 워밍암의 손잡이를 팔꿈치를 핀 상태에서 잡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좀 안정감 있게 앞뒤로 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올려줍니다. 허리도 쭉 숙여서 어깨가 더 올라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했는데 더 아파서 못 올라가겠다 그러면 반대쪽 손으로 이 봉을 잡고 조금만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밀어주듯이 조금만 밀어주시면 굳어있는 어깨를 좀 더 풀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워밍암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두 번째 어깨 운동입니다. 손이 끝까지는 올라가는데 어깨가 아픈 분들, 이런 분들은 회전근개 부분에 염증이 있는 바로 충돌증후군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충돌증후군이 있는 분들은요, 어깨 뒤쪽에 있는 이 외회전 근육이 굉장히 타이트하고 긴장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밴드를 이용한 운동으로 회전근개를 강화하는 것도 좋고요. 이 워밍암을 이용해서 바로 이 어깨 뒤쪽에 있는 외회전 근육을 풀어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외회전 운동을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15도에서 45도 사이로 약간 몸을 바깥쪽으로 튼 상태에서 손잡이를 잡고요. 그리고 팔꿈치는 이 워밍암의 축에 맞게 딱 90도로 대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워밍암에서 이 높이가 너무 높다, 아니면 너무 낮다 그러면 높이에 맞는 내 팔꿈치가 지면과 이렇게 수평하게 갈 수 있는 이런 워밍암을 찾아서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주먹을 쥔 손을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팔꿈치가 떨어지거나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팔꿈치는 워밍암의 축에 딱 댄 상태에서 쭉 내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더 안 간다 그러면 반대쪽 손을 이용해서 봉을 잡거나 손을 밀어주는 방법으로 조금만 더 이렇게 밀어주면 어깨 뒤쪽에 있는 외회전 근육이 쭉 늘어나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조금 더 스트레칭 해준 상태에서 5초 정도 버티고 천천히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 20번에서 30번 정도를 쭉 스트레칭 해줬다가 풀어주는 걸 반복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아픈 어깨 그리고 뒤쪽에 긴장되어 있는 외회전 근육을 확실하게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깨가 아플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운동이 무엇이 있을까요? 손이 어깨 위에 올라가서 뭔가를 밀거나 뭔가를 당기는 운동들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 체스트 프레스도 당연히 어깨가 이렇게 좋은 운동은 아닙니다. 대부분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밀고 이렇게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체스트 프레스는 가슴 근육을 키우는 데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어깨가 아픈 분들은 이렇게 손이 어깨 위쪽에 올라간 상태에서 밀게 되니까 좋지 않은데, 그런데 제가 왜 이 운동을 어깨가 아픈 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냐, 바로 이 어깨 회전근개 주변에 염증이 있는 충돌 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날개뼈 뒤쪽에서 앞쪽으로 지나가는 이 전거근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팔이 올라갈 때 날개뼈를 같이 위로 올려주면서 회전근개 주변에 염증이 안 생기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근육입니다. 그런데 회전근개 주변에 염증이 있거나 회전근개 파열이 있는 분들은 이 전거근이 굉장히 약해져 있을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체스트 프레스를 이용해서 전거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푸시업 플러스를 좀 변형한 운동인데요. 벽에다가 이렇게 팔을 대고 팔을 밀면서 전거근을 강화시켜주는 이런 운동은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그 운동을 바로 이 체스트 프레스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발을 붙여도 되고요, 발을 떼어도 되는데, 일단 간단하게 발을 붙여서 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리면, 발을 붙인 상태에서 팔을 쭉 최대한 올려서 팔꿈치를 쭉 핀 상태를 유지를 해봅니다. 이 상태에서 가슴은 뒤쪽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고요. 팔꿈치를 핀 상태에서 앞으로 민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밀면 팔꿈치가 발을 밀고 있고요. 가슴은 조금 뒤쪽으로 가면서 전거근에 자극이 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팔꿈치를 쭉 펴고 가슴은 뒤로 이렇게 3초 정도 버텨주시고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리지 않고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요. 다시 팔꿈치를 밀면서 3초 정도 버텨주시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20번에서 30번 정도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전거근에 자극이 되는 강도가 좀 약해진 것 같다 그러면 발을 떼고 하시면 됩니다. 발을 뗀 상태에서 팔꿈치를 조금 더 핀 상태에서 팔을 밀어주시고요. 다시 조금 내려오고 다시 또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거는요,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미는 게 아니라 핀 상태에서 가슴이 뒤로 간다는 느낌으로 조금만 밀어주기만 해줘도 충분히 전거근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운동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충돌증후군으로 인한 통증을 확실하게 없앨 수가 있습니다. 도르래는 정말 오십견 있는 분들, 그리고 어깨가 굳어 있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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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앞을 보고 하는 것도 물론 괜찮습니다. 어깨가 많이 불편하거나 많이 굳어 있을 때에는 어떤 동작을 해도 어쨌든 어깨가 풀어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도 좋지만, 사실은 더 좋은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아픈 쪽, 오른쪽 어깨가 아프다 그러면 지금 오른쪽을 이 도르래 라인의 수직으로 될 수 있게 이렇게 잡아주고요. 다른 손은 약간 대각선으로 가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잡아당겨 봅니다. 그래서 아픈 쪽 어깨가 벌어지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똑바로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쭉 끝까지 올려주시면 굳어있는 어깨를 풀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거는요, 팔이 쭉 올라갈 때 이쪽 팔로 이렇게 같이 밀어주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반대쪽 손으로만, 이쪽은 잡고만 있고 반대쪽 손으로만 쭉 당겨서 딸려 올라간다라는 느낌으로 쭉 끝까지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한 5초에서 10초 정도 버텨주시고 천천히 내려오고, 이렇게 하는 거를 20번에서 30번 정도 꾸준하게 해주시면 굳어있는 어깨를 빠르게 풀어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 잘 보셨나요? 이렇게 공원에 있는 간단한 운동기구들만으로도 충분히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에는 집 가까운 공원에 나와 보셔가지고 스트레칭하고 강화시키는 운동을 꾸준하게 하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